엄마 아이?
무슨 알이야?
엄마?
하마 알이야? 부셔, 부셔!
돼지구이?
돼지 꼬리야? 어구! 우와!
돼지?
돼지다! 꿀꿀꿀꿀. 박수! 우재 아직 여기 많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좋아해?
그건 연두색.
안 좋아해?
음. 우와! 거긴 뭐가 들었지?
얼굴?
무슨 얼굴?
우리 얼굴?
<laughs> 우재 얼굴?
엄마 봐요?
멀어요?
엄마 봐요?
꽉 잡아! 꽉 잡아!
아기죠?
꽉 잡아! 미끄러워. <laughs> 미끌미끌. 꽉 잡아! 우재 여기 손가락 뽕 집어넣어봐. 어우, 잡았네.
해마 아이?
해마 알이야, 그건? 해마?
얼굴? 우리 얼굴?
우재 얼굴에 튀었어?
엄마, 엄마야, 또.
긴
기린.
물고기 태웠죠?
물고기 태어났어?
우와 해마다.
우와, 해마다.
우와 해마다.
우와, 해마다.
해인데
어?
해마 해마 해마.
해마, 해마.
우와 에?
보라색. 우와! 그거 뭐야?
누누 누누
문어! 보라색 속엔 문어가 들어있었네.
어디노 아이? 해줘요 아이?
그거 뭐야?
해줘요?
프테라노돈. 우와, 예쁘다. 뭐지?
엄마 개미?
개미 아니고 사마귀.
엄마 개미?
사마귀.
엄마 개미?
사마개미가 아니고 <laughs> 사마귀.
와요도.
응, 괜찮아. 으, 얼굴? 어째 얼굴에 묻었네?